안녕하세요 모두들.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보시다시피 이것은 보너스 사냥 비디오가 아닙니다. 어제 해크소 사냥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열어봤고 당분간 보너스 사냥은 끝이에요. 알겠죠? 적어도 특정 제공업체의 보너스 사냥은 안 할 거예요. 어쩌면 언젠가 가까운 시일 내에 10만 달러 보너스 사냥을 다시 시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슬롯을 골라서 그것으로 진행하는 거죠. 하지만 보너스 사냥 주간은 끝났습니다. 이틀 동안 지속되었으니 이제 끝내세요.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올인 휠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했을 때 여러분이 매우 좋아했어요. 조금 변화를 주고 싶었어요. 아시겠죠? 올인할 때는 바로 지금이 가장 좋습니다. 갑시다. 보내고 전송하고 클립에 담고 여러분이 휠을 보고 있고 휠에 무엇이 있는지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운이 좋기를 바라야 해요. 오늘 운이 좋다고 느끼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폼페이 메가릴로 이동합니다. 물론 화면에서 봤겠지만 말하는 걸 깜빡했네요. 오늘 시작 금액은 2만 달러입니다. 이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게 될 겁니다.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어. 나는 알아. 이 슬롯이 최근에 정말 좋은 일을 해왔다는 것을 알아. 우리에게 최근에 정말 좋은 일을 해왔다는 것을 알아. 나는 더블 멀티를 하지 않을 거야. 우리가 이것을 보내면 아마도 여기서 당하는 것 같아. 이건 비디오의 첫 번째 보너스야. 이것은 2만 달러 보너스 구매야. 건배. 가자. 어서. 이 비디오가 끔찍하지 않기를. 도박의 신들이여. 여러분의 친절함, 부드러움, 그리고 오늘 약간의 자비를 부탁드립니다. 이겨봅시다. 가자 친구들. 우리는 필요합니다. 우리는 필요합니다. 네, 우리가 찾는 것은 두 자리 숫자가 아닌 다섯 자리, 두 자리, 1000 메가웨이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발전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발전이 필요합니다. 어서요. 퀸이 들어왔어요. 세 번째 확장이 필요해요. 세 번째 열이 필요해요. 세 번째 확장이 필요해요. 세 번째 열이 필요해요. 두 번째 잭이 필요해요. 지금 죽으면 안 돼요. 아직 죽으면 안 돼요. 세 곳 모두 확장해요. 잭을 찾고 작업합시다. 아마도 새 잭스가 두 번째입니다. 모두 세 곳에서 확장. 다시 한번 두 번째에서 10번째. 제발 기다려야 할 때가 싫어. 이 슬롯에서 기다려야 할 때가 싫어. 세 번째 확장. 세 번째에서 10번째. 세 번째에서 10번째. 그래, 찾을 수도 없어. 좋은 메가웨이 시작이 필요해. 216은 충분하지 않아. 이게 1600달러 지급자라고 하지마. 친구, 걱정돼. 정말 걱정돼. 여기 800 확장해. 할 수 없어. 형스, 이거 미쳤어. 제발 제발 모두 세 가지로 확장해. 96 메가웨이? 96 메가웨이를 내놓고 어떻게 이걸 메가웨이 슬롯이라고 주장할 수 있어? 이제 끝났어 얘들아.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다시 하지 마. 두 개.
친구, 이게 내 운이야. 너희들 보고 있지? 이건 정말 매일이야. 정말 매일이야. 레이저를 발사해. 가서 그것을 하자. 사람들은 그들의 ATP에 대해 불평하는 소리를 많이 들어. 나는 여기에서 최악의 ATP를 가지고 있어. 그런 모든 것들. 아니야. 아니야. 아직 내 비디오를 안 봤다는 걸 알 수 있어. 알 수 있어. 네가 아직 StahnGG 독점 방송을 시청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어. 좋은 하느님. 우리가 2.8km를 하자. 일반 구매로. 보통은 이 상황에서 슈퍼를 할 텐데. 그런데 우리는 3,000원이 없어서 슈퍼를 할 수 없어. 그래서 2.8 일반을 하고 있어. 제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줘. 파이어. 이걸 뭐라고 부르지? 나는 항상 이걸 화염 속으로라고 불러. 내 레이저를 발사해. 형제여. 대포를 발사해야 해. 우리가 여기서 뭘 하고 있어? 우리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대체 우리가. 상관없어. 5배라는 건 알겠고 그건 고마워. 하지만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방금 여기 은행에 $2,800를 넣었고 $770를 되돌려받고 있습니다. 나가는 길에 연락주세요. 옆에 대포 발사는 없습니다. 우리는 $770를 받았습니다. 너무 속상해요. 정말 속상해요. 오늘 $800로 2만 달러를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요? 그건 불가능해요. 그건 불가능해요. 소림사 스승님, 갑시다. 자, 갑시다 여러분. 숨 참지 마세요. 왜냐하면 있잖아요. 소림사 스승님의 $800 슈퍼 구매입니다. 좋아요. 우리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정말 잘 모르겠어. 터보 모드를 켜. 1000배 이상이 아니면 신경 쓰지 마. 오, 이건 아누비스의 슈퍼 핸드야. 이 슈퍼를 사지도 말았어야 했어. 좋아요. 모두 곱하는 뭔가를 주세요. 이게 뭐예요? 오, 저건 용암이네요. 이 애니메이션들은 이상하게도 Hand of 아누비스보다 더 안 좋아 보이네요. 글쎄요, 저는 이것이 개선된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알겠어요. 계속 살려둬, 계속. 제발. 4배 추가. 좋아. 저쪽에 11배. 내 말은 모든 것에 multiplier가 꼭 필요한 건 아니야. 지금은 연속적인 블록만 필요해. 4, 10, 6, 그리고 14. 좋아. 세 번째에서 용암을 찾아. 좋아. 맨 위에 다양한 설정이 정말 정말 좋아. 이 모든 것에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다면. 이제 저장해. 마지막 스핀 저장. 제발, 친구야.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역겹다. 있잖아. 내 금고에 있는 걸 꺼내서 보너스로 보내기로 했어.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 내 금고에는 그렇게 많은 돈이 없지만 뭐든지 이번에 사용. 보니까 금고에 8,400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바퀴를 다시 가져와. 바퀴를 다시 가져와. 이걸로 성공해서 꼭 달까지 갈 수 있기를 바라자. 바닥까지 왔어, 가자. 이걸로 5배를 할 거고 이게 정말로 우리에게 이익이 되길 바라자. 알겠어? 아, 친구, 그들은 8천이 없어. 알겠어. 그럼 우리는 7천을 할 거야. 알겠어? 우리는 여기서 7천을 할 거야. 행운을 빌어요.
우리는 그들의 꼭대기에 있어야 해요. 나쁘지 않아요. 사실 나쁘지 않아요. 넣어서요. 보너스 전에 좋은 작은 주스. 맞죠? 14번의 미친 회전. 시작하자. 병에 담아. 그게 전부야. 마지막 릴까지. 병, 병, 병. 이거는 대사 한 줄마다 돈을 받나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뭐가 되든 돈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어서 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제 생각엔 아마 의미가 없을 거예요. 아니요, 그것은 1배로 우리를 이깁니다. 하지만 또 다른 병을 주세요. 좋아요. 병 두 개로 꽉 찼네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가자, 가자. 우리에겐 프레디가 필요해요. 화면에서 엉덩이를 때리고 있어요. 아, 야생이네요. 야생이에요. 그게 뭐냐면, 알겠어요. 자, 광대나 프레디가 엉덩이를 때리는 거야. 그게 효과가 있을 거야. 우리는 그걸 받아들일 거야. 계속해. 너 더 많은 병 필요해. 아, 제발. Triple 프레디 slapping. Triple 프레디 slapping. 그것도 괜찮아. 저건 정말 대단해. 좋아. 그게 뭐였지? 862. 좋아. 더 많은 병 베이비. 더 많은 병. 여기 병 하나 제발. 이 스핀들을 낭비하지 마. 그냥 병 하나 넣어. 병에 넣어. 거기 453이지. 병에 넣어. 제발 친구. 나이스. 아, 저기 있습니다. 좋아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좋아요. 현재 19 지미가 있습니다. 아, 그거 1400입니다. 우리가 지금 19 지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얻으면 oh my god, 제발 다른 거나 여자를. 안 돼. 할 수 없어. 여기 병들이 있습니다. 지미를 어떤 식으로든 참여시키면 찾을 수가 없습니다. 병이 더 필요하겠죠, 맞나요? 병을 더 주세요. 4700 켤레. 우리는 병이 필요해요. 지미, 광대, 아니면 프레디? 아니요. 우리는 어떻게 모두를 데려오죠? 우리는 방금 모두를 데려왔어요. 병, 지미, 광대. 지미 잡았다. 이거 좋은 수익이 될 거야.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괜찮은 금액일 거야. 오, 그래. 빵! 4,400달러 바로 여기. 가자, 지미. 화면에 상의 탈의한 여성들이 있어. 누가 신경 써? 유튜브에서 차단될 거야. 누가 신경 써? 우리는 돈 벌고 있어. 2,200달러 이익. Rock bottom 실제로 일을 하고 있어. 그리고 다시 바퀴를 가져오자. 좋아요. 모멘텀, 모멘텀. 모든 비디오는 항상 모멘텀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은 데드우드 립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걱정됩니다. 가서 그걸 하자. 좋아요. 데드우드. 오, 세상에. 이거 정말 대단할 거야. 11,000달러짜리 데드우드 립 구매. 내 말은 슈퍼여야 해. 50대 50으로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어. 그건 안 돼. 우리는 슈퍼가 필요해. 좋아, 슈퍼는 보장돼 있어. 10,500달러 구매. 하늘에서 오는 스트립을 주세요. 우리가 필요한 건 누지와 슬라이스, 리프야. 가능한 모든 것을 지금 당장 보고 싶어. 제발 보여줘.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져와. 말도 안 돼, 친구야. 정말 시작부터 대박이었을 텐데. 어디에 있지? 제발. 오, 이런.
안 돼. 저기서 약간의 찌르기가 있지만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아니요. 제 말은 그게 뭔가 될 수는 있지만 많지는 않을 거예요. 2.8 지금 당장 다른 찌르기가 필요해요. 찌르기가 필요해요. 찌르기가 필요해요. 아? 보안관이 들어왔어요? 보안관이 들어왔어요? 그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야생을 잘라내세요? 그렇네요. 그거 괜찮네요. 그게 얼마 될까요? 2.7 마지막 스핀. 약간의 도움 필요. 약간의 도움 필요. 그녀를 썰어내. 좋아. 적어도 조금 더 많이 채워졌어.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오, 세상에. 하지만 찢어지지 않고 시작하는 건 아니야. 찢어지는 게 이 슬라이드를 바보같이 만들 수 있어. 그게 다시 시작인 것 같아. 당신은 알다시피 이곳에서 5번 더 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회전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싶지만 오늘은 이 바퀴를 존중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까지 이 바퀴가 우리를 절망에 빠뜨렸더라도 말이죠. 멋진데요? 시작합시다. 좋아, 이건 엄청난 게임의 설탕 급등 슬롯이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5,000달러짜리 구매뿐이라서 그렇게 할게. 12번의 슈퍼 무료 게임의 황금 쉘을 얻을 기회가 있어. 오, 알겠어. 해보자. 오, 조금 4개도 나왔네요. 3개만 있으면 되는데 그래서 아마 더 많은 스핀인 것 같아요. 아, 그게 우리가 산 건가요? 아마 값을 지불했을 거예요. 무료 스핀 12회 가봅시다. 네, 그건 그냥 설탕 러쉬야. 어떻게 노 리밋 시티와 매시브 스튜디오가 동시에 새로운 설탕 러쉬 타입 비트를 만들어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했어. 그건 정말 내가 진짜로 감사하는 와일드 2야. 이 빛나는 조개가 있는 곳에서도 히트를 얻으면 당신은 화면에 나타나는 배수 증가를 얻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정말 재미있는 슬롯입니다. 이제 우리의 5,000달러가 걸려 있어서 그건 확신이 서지 않아요. 알겠어요. 조개는 없어요. 우리는 조개가 필요해요. 지금 당장 보드에 조개가 없어요. 제발.
알겠어.
내 말은 히트가 지금은 별로 없지만 멀티는 그래도 뭔가 있는 거야. 그래도 이 보드에서는 clam이 없어. 우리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제발 친구. 이곳 중심에 있는 사람 주변에 활기를 가져다 주세요. 이곳이면 좋겠어요. 아니요. 하지만 불가사리는 맞았어요. 좋아. 다시 한가운데를 맞춰. 중간에 조개를 다시 쳐야 해요. 우리는 필요한 곳에 건설하고 있지만 제발.
오케이.
이 사람은 후속 동작에서 공을 칠 것입니다. 자, 오른쪽 위에 조개가 있습니다. 그걸 얻으려면 운이 좋아야 할 겁니다. 그 녀석은 엄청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아니요, 719. 중간에 32들로 둘러싸여 있는 6X입니다. 계속 거기를 때려주세요. 헛스핀은 하지 마세요. 빙스가 맞았어요. 와일드, 저기 올라가서 구해. 아니, 210. 좋아, 드디어 조개를 잡았어요. 단지 한 단계 업그레이드지만 솔직히 어디에 업그레이드를 던졌는지조차 모르겠어요. 저는 못 봤어요. 마지막 스핀 중간에 64x입니다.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네, 우리는 다시 문제 목록에 올랐습니다. 두 번째 비디오에서 3,000명이 참여했는데 잘 안 되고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해봅시다. 미쳤다고 할 수 있는 슬롯이 있다면 이게 그중 하나일 수 있어요. Dual, dual, dual 동등한 것입니다. 친구, 우리 이거 거의 다 됐어. 2.8km를 해보자. 안녕? 이건 dual, dual, dual과 같은 오노트의 제우스 대 하데스와 같은 것. 이게 잘 되려면 초반에 라인이 필요해. 그것을 찾을 때 하나와 하나를 찾으면 너무 일찍 하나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네, 우리는 끝났어요. 이길 가능성이 없어요. 만약 두 번 떨어지지 않으면 두 번째 기회도 없어요. 이 슬롯 머신에서 두 번째 기회를 얻지 못한 지 정말 오래됐어요. 정말 말도 안 돼요. 알겠어요. 우리는 잔액에 $1,000가 있고 그냥 가서 몇 개 사고 할게요. 하지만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낮은 보너스 구매예요. 아보베, 돼지. 제발. 그냥 할까요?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 슈퍼를 할까요? 아니면 슈퍼를 할까요? 에라, 몰라. 제발. 이건 나빠요. 정말 나빠요. 지난 3일간 모두 나빴어요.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 상황이 바뀌어야 할 것 같은데 한동안 이렇게 느껴졌어요. 어쩌면 제 잘못일 수도 있겠죠. 동전 좀 주세요. 아니요. 글쎄, 아마 가입할지도 모르겠어. 아니면 새로운 계정을 만들거나 그게 방법일지도 모르겠어. 별이 하나 둘. 아직 모자 하나가 더 필요해요. 여기 모자가 필요해요. 떨어지지 않으면 모자 아파요. 모자 주세요. 알겠어요. 제가 필요했어요. 채워지고 있어요. 별들. 슈퍼스타나. 모자가 필요해요. 채워지고 있어요. 별들. 모자 주세요. 제발. 사이언스 형, 모자 어디 있어? 우리한테 이유를 줬잖아. 이 모자는 정말 역겨워. 매직픽이 정말 역겨워. 오늘 결과에 속이 안 좋아. 이게 뭐야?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야? 상관없어. 끝까지 가자. Pump up. 네, 갑시다. 끝까지 볼게요. 여기서 1000배를 원합니다. 이제 다시 시작합시다. 그게 꽤 괜찮지 않아? 신경 안 써. 그런데 그게 $1200야. 아마 이걸 받아야 할 것 같아. 폭발할 지점을 보여주나요? 아니요, 안 보여줍니다. 하지만 8%의 확률이었어요. 방금 그걸 맞췄네요. 잠깐만요. 이제 휠을 다시 올려보죠. 그리고 무엇이 있는지 봅시다. $1300를 얻었어요. 이걸 무언가로 바꿀 수 있을지도 몰라요. 몰라요. Sweet Bananas Xmat 가자. 우리가 이걸 달까지 다 가져간다면 얼마나 대단한 컴백이 될까요? 자, 갑시다. 이것이 현실이 되려면 적어도 300배 이상 지불해야 해요. 나는 스위트 바나나 크리스마스에서 300배를 생각하고 있어요. 제발.
10배로 사랑할 것입니다. 괜찮아요. 더 많은 것이 있을 것입니다. 10배로 사랑할 것입니다. 괜찮아요. 더 많은 것이 있어야 합니다. 슬롯 머신이 대체 뭐야? 슬롯 머신이 대체 뭐야? 포도를 줘. 사과에 집중해. 포도를 찾을 수 없어. 보드에 4배가 있어. 포도를 찾을 수 없어. 마지막 회전 친구. 그래, 좋아. 소음을 만들어 보려고 하지만 모든 것이 절대적으로 망가져. 다시 범프질은 안 해. 이걸로 하자.
잔액에 더 이상 베팅할 수 없습니다.
가자. 우리는 5배를 위해 4명이 필요합니다. 보내세요.
나이츠.
돌아올.
거기 있어. 봐요. 안녕.